음. 다섯 시 팔 분. 오늘은 애기 낳는 날입니다.
최후의 만찬은 찜닭입니다.
음, 지금부터 찜닭을 먹네.
해가 아직 안 떴어요. 어때요? 애 낳으러 가는 심정이?
두근두근합니다.
<laughs> 이게 뭐예요?
보호자 출입증이에요.
분만실로 갑니다.
갑시다. 계속 찍어.
후추?
내가 찍어줄게 이제.
안녕하세요. 이거랑 계시고요. 보호자분 앞에 앉아 계세요.
네.
잡히는 거랬는데 이거 이거 분만실 들어오는 거 수치던데 두 글자가.
태도.
응.
이거 뭐라고? 맨날 거기 있냐? 일산차병원 시설 클래스. 남편을 위한 리클라이너.
충전기는 갖고 왔어? 좀 자.
어, 어, 아 근데 이게 아, 아 리클라이너가 굉장히 좋습니다.
좋아?
이거 하나 사야겠어요 집에. 현재 시각 아홉 시 십구 분. 지금 제 와이프는 수액을 맞고 있습니다. 코로나 검사지 받고 들어오니까 졸리다고 자고 있는 중입니다. 촉진이 넣고 오후까지 분만 안 되면 제왕절개 할 거래요. 무섭.
이게 뭐라고? 수축 유도제? 수축제? 아무튼 이거 수축 분만 유도를 위해서 수축제를 달았습니다. 이제 점점 배가 아파질 것 같은데 아, 너무 무섭습니다. <laughs> 어, 어, <laughs> 너무 무섭습니다.
웃을 수 있을 때 웃어두라고. 어른이 되어 돌아온다면
어, 어른이 되어 돌아오겠습니다. 어.
저게 뭔지도 알려줘.
아, 이거? 아, 근데 이건 내가 정확히 모르겠어. 요거 왼쪽이 주황색은 이게 애기 심박수야?
왼쪽이 애기 심박수고, 응, 내 심박수 아니야.
애기 심박수, 오른쪽이
고통 수치.
고통 수치?
응, 자궁 수축 오는 정도.
아, 자궁 수축 정도랍니다. 그래서
높아질수록 수축이 세게 오는 거.
높아질수록 수축이 세게 온다는 건데 뭐 잘 모르겠어요. 현재 시각 열한 시 구 분.
요, 요 높이가 이렇게까지 올라갔어. 응?
촉진제 양을 늘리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 배가 부풀어 올랐다가 가라앉다 앉다가를 반복하고 있어요. 부풀어 올랐다가 가라앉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.
안 아파요.
근데 고통은 없어요. 무통, 무통의 여인.
무통 맞아.
고통을 느낄지 못, 모르는 여인.
지금
시각 열한 시 이십오 분 교수님이 왔다 가셨습니다. 왔다 가셔서 뭘 했죠?
내진이
내진을 했는데 아팠어요?
너무 <laughs> 아파서 울었어. 소리 질렀어.
어.
소리 지르는 소리 못 들었어?
그래서 밖에 나와 있었지. 소리 지르는 소리.
들었어?
어, 들려가지고. 어쨌든 어, 다시 수치가 올라오고 있네. 지금 진통은 잘 오고 있는데 여보가 못 느끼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아기가 위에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고, 음.
위에서 놀고 있어서 배는 아프, 아프지 않은 걸 아기가 골반에 껴야 된대.
진통은 되게 그거 하고, 어, 되게 규칙적으로 하고 있어.
세게 오고 있대.
그래서 교수님이 약간 천천히 가재, 천천히 보재. 어, 어.
자연분만 할 수 있겠지?
너무 자연분만만을 고집하지 마.
아, 근데 아플 거 아프고 수술하기 싫어.
근데 또 아플 거 아프고 계속 아플 수도 있잖아. 그리고 그 아플 거 아팠는데 아기가 위험하면 자연, 저희 제왕절개 해야지. 그래서 자연분만 너무 고집하지 말고.
어, 내진이 너무 아팠어.
내진이 아팠어?
진짜 이거였어. 완전 잠 잘 자고 있어요.
현재 시각 한 시 사십일 분. 이제 통증을 없애기 위한 무통 주사인데 그 무통 주사를 맞기까지가 굉장히 아팠다고 하네요. 많이 아팠어?
너무 아팠어. 나 잘못 꽂아서 다시 꽂았어.
어, 진짜로? 왜 잘못 꽂았어?
몰라, 너무 아파서 우는데 막 등뼈 사이로 뭐를 계속 쑤셔 넣는 기분이 들어.
<laughs> 잘 먹네.
맛있겠지.
<laughs> 배고팠지?
음.
그래도 먹으니까 좋지.
음. 악플 들리는 소리가 여기까지. 와. 현재 시간 세 시 이십육 분. 무통주사 맞고 유튜브로 사랑과 전쟁 보는 중입니다. 현재 시각 네 시 오십일 분. 무통주사 덕에 고통은 없지만 아기가 아직 안 내려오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졸려서 한숨 잤더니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.
결국엔 수술이네.
현재 시각 다섯 시 오십 분. 촉진제를 계속 맞는데도 자궁문은 사 센티미터까지 열리는데 아기가 위에서 내려오질 않아서 한 시간만 더 지켜보고 제왕절개를 하는 게 나을 거라는 교수님의 의견. 현재 시각 여섯 시 이십사 분. 산소 마스크를 꼈습니다. 애기한테 산소 잘 가라고 산소 마스크 꼈습니다.
심박동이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게 꽉 끼면서 이제 수축이 계속 오면 이게 심박동이 계속 빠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조심하셔야 돼요. 그대로 계세요. 네. 제가 이것만 나오면 바로 사이드 레일 올려드릴 테니까.
어, 걸렸다.
간단히 잠시만 옆으로
보호자분 같이 오실 거예요.
아, 저 같이 가요?
네네, 같이 오세요.
어, 어, 어디까지?
왜, 왜?
살짝만 밀게요.
소리 나지 않았어요? 아, 지금 난다. 지금. 저희 손가락, 발가락 잠깐 확인 한 번만 할게요.
네.
아기가 엄마 좀 많이 닮은 것 같아. <laughs> 이목구비가. 아기 손가락 여기 하나, 둘, 셋.
안녕, 찐빵아.